제 딸아이가 사실은 굉장히 좋은 회사를 다녔어요. 대기업을 다녀서 급여도 많이 받고 참 좋았는데 이제 결혼했잖아요. 그럼 이제 육아휴직을 내고 이제 복귀하는 시기에 제가 이제 우리 딸아이한테 한번 얘기를 해봤죠. 이렇게 제니패션에서는 총판을 내주는데 함께 해보면 어떠겠냐 얘기를 했더니 처음에는 별로 이렇게 선뜻 하겠다고 대답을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 딸아이 허리가 엄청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그럼 너 허리도 좋아지고 이렇게 총판을 내면 편안하게 아이를 키우면서 살 수도 있는데 한번 같이 해보자. 그러면 속옷 한 벌 줘보래요. 그래서 속옷을 한 벌 입혔어요. 입히고 났더니 허리가 너무 많이 좋아진 거예요. 아팠던 허리가 많이 좋아지고 하다 보니까 엄마 이런 옷이라면 내가 한번 엄마와 같이 사업을 해도 괜찮겠다 하고 이제 해보겠다고 해서 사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우리 딸한테 사업을 시키는 거는 제가 해가지고 실패를 했더라면 사업을 시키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해서 너무 좋으니까 직장생활 하는 것보다 낫겠다 싶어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 곧장 잘하고 있어요. 굉장히 잘하고 있고 매달 순직근 하나도 들고 있고 엄청나게 좋아하고 있거든요. 우리 아이들도 우리 사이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다른 엄마들은 집에 살림을 하고 있는데 우리 장모님은 어디 회사에 상무고 대단한 분이야. 그래서 이제 지금은 아이들이 인정을 해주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집에서 살림하는 엄마, 돈 없어갖고 쩔쩔매는 엄마, 엄마한테 뭘 해주기를 바라는 엄마가 아니라 이제는 엄마가 나한테 해주고 장모님이 나한테 뭣도 해주고 생일날 되면 뭣도 해주고 또 필요한 거 있으면 내가 다 해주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 엄마가 일하는 게 굉장히 자랑스럽대요. 지금 친구들도 하는 얘기들이 야, 너 그때 처음에는 우리가 굉장히 반대를 했는데 그때 참 일을 일찍 잘 시작해서 너무 좋겠다고 부러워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게 되게 좀 저한테는 자랑거리예요.